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모든 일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는 모든 일들을 따끈하게 차가나갈 수 있는 하늘의 비밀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4절로부터 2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신 기적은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다는 표적이죠. 주님께서는 귀신이 나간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더 악하게 됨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귀신 축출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 알아볼까요? 예수님께서 한 사람에게 들어있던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내쫓아 주셨죠. 그가 말하게 되자 사람들은 예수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비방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귀신을 귀신의 힘을 의지하여 쫓아낸다면 그것은 모순이라고 말씀하셨죠. 주님께서는 귀신보다 더 강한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악령을 쫓아내신 것이며 귀신이 쫓겨난 이 현상은 하나님 나라가 임한 표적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거역하는 사람들은 귀신이 쫓겨나는 하나님 나라의 표적을 눈으로 보고서도 비방하고 의심하였죠. 왜냐하면 거역하고 의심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도 자기 생각대로 왜곡되게 해석하여 비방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런 사람들이 간혹 있죠. 그러므로 주님을 의심 없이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가 복이 있고 이런 사람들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도록 하십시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할 때 귀신이 쫓겨나는 표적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가슴에 모시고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채울 때 주님의 권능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죠. 그 권능으로 명해 보십시다. 귀신은 꼼짝하지 못하고 달아나죠. 축사의 역사는 목사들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모신 모든 주님의 자녀들에게 이러한 주님의 권능은 주어졌습니다. 그 권능으로 귀신은 쫓겨나고 하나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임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이 크게 있게 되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길 원하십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 귀신에 대해 알아볼까요? 예수님께서 악한 귀신을 내쫓아 주셔도 그 마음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전보다 더 악하게 된다고 일러주셨습니다. 왜냐하면 나갔던 귀신이 돌아다니다가 갈 곳이 없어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다시 들어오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귀신이 나간 그 마음에 예수님을 새 주인으로 영접하고 주님의 교훈으로 채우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있어야 합니다. 귀신이 나가서 마음이 깨끗하게 되었으나 빈 곳으로 남아있다고 한다면 조심해야 하죠. 왜냐하면 악령들은 언제든지 죄악의 빌미를 통해 비집고 들어와 다시 그 마음을 차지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속에 또아리 튼 악령을 내쫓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자가 보혈로 청결하게 된 심령에 예수님을 새 주인으로 모시오니 오셔서 좌정하옵소서. 주님의 권능이 바로 저희의 능력이오니 마귀를 물리치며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가는 주님의 일꾼이 되겠습니다. 환우들 가운데 회복의 은총을 크게 내려 주옵소서. 눈물 흘리는 교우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